여러분, 회사를 열심히 키워서 큰 이익을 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런데 그 돈을 내가 가지려고 하면 세금으로 거의 절반을 내야 한다. 이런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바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대기업들이 쓰고 있는 합법적이지만 또 논란도 많은 말 그대로 세금 0원짜리 현금 인출 전략, 이 감액배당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먼저 모든 사업가들이 머리 아파하는 이 세금 문제부터 시작해서요. 이걸 해결해줄 감액배당이라는 솔루션을 알아볼 겁니다. 그리고 이 전략을 쓰려면 어떤 규칙을 지켜야 하는지 또 어떤 위험이 숨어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. 마지막으로 왜 지금이 아니면 이 기회를 영영 놓칠 수도 있는지 그 긴막한 이유까지 짚어보겠습니다.
네, 첫 번째 이야기, 바로 수십억 원의 세금 문제입니다. 아니, 내가 만든 내 회사에서 내가 번 돈을 가져왔는데 왜 이렇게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하는 걸까요?
한번 상상해 보세요. 정말 수년간 피땀 흘려서 회사를 키웠고 드디어 엄청난 이익을 냈습니다. 이제 그 달콤한 결실을 좀 맛보고 싶은데 세금으로 절반을 뚝 떼어간다면 진짜 허탈하겠죠? 모든 고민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는 겁니다.
이 차이 좀 보세요. 정말 극명하죠? 우리가 보통 하는 배당은요, 소득세에 건강보험료까지 더하면 최대 50%에 가까운 세금을 내야 합니다. 쉽게 말해 10억을 배당받으면 5억 원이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런데 오늘 우리가 다룰 이 특별한 방법은 세율이 0%, 완전 비과세라는 거죠.
아니, 어떻게 세금이 0%가 될 수 있을까요? 여기에 바로 감액배당이라는 아주 특별한 해법이 숨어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원리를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죠.
핵심은 이거예요. 감액배당은 회사가 새로 번 돈을 나눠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법적으로 봤을 때 이건 소득이 아니라 원래 투자했던 내 돈을 그냥 돌려받는 일종의 자본거래로 보는 거죠. 월급 받는 거랑은 다르고 내가 부어놨던 적금을 깨서 찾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.
그러니까 세무당국 입장에서 보면요. 이건 새로운 이익이 생긴 게 아니라 주주가 투자했던 원금을 회수해가는 거니까 과세할 대상 자체가 아닌 겁니다. 그래서 세금이 한 푼도 없는 거죠.
물론 이렇게 세금을 아예 안 낼 수 있는 강력한 방법이라면 조건이 엄청 까다롭겠죠? 맞습니다. 아무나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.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규칙들을 통과해야만 합니다. 가장 중요하고 또 첫 번째 넘어야 할 산이 바로 이 1.5배 규칙입니다. 회사의 자본금보다 쌓아놓은 자본준비금과 이익준비금을 합친 돈이 1.5배를 넘어야 해요. 그리고 딱 그 넘어가는 초과분만큼만 비과세 배당의 재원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.